한국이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될 수 있다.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임박했다. 내일 오전 10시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결정될 것이라는 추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화이트리스트가 뭐길래 이렇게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는 걸까요? 쉽게 말해 일본 불매운동과도 밀접하게 연관된 내용이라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요. 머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 오늘도 제가 알기 쉽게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이트리스트란? 아주 쉽게 말해 일본이 믿을 수 있고 믿을 만한 국가를 긍정적인 의미에서 정리한 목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국가는 수출심사 우대를 해주는데요. 여러모로 혜택을 준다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조치의 의도가 무엇이냐? 앞서 일본 불매운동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달 7월 1일 일본은 반도체 및 핵심 소재 수출 제한 조치를 발표했죠. 명분으로는 안보상 문제라고 했다가 거짓이 탄로나며 오히려 일본이 역풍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통해 한국 경제에 타격을 주려고 했는데 일본 불매운동이 날이 갈수록 심화되면서 한국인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 상황인데다 심지어 장기화될 것으로 예측되어 일본 극우 매체들도 우려 섞인 기사를 작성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되면 우리나라가 손해를 볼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한국 경제 전반에 피해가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화이트리스트 배제 때문이라기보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인한 이유인데요. 여기엔 일본의 피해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실제 유니클로 매출이 40% 줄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특히 가장 큰 매출이었던 일본 여행을 취소하는 상황인지라 일본에도 엄청난 타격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노가미 다카시라는 일본 반도체 전문가는 일본이 계속 이런 상태의 수출 규제를 유지한다면 향후 5년 후에는 일본 전체의 반도체 산업 자체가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죠. 이러한 반일운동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일본이 강제징용 배상 판결을 무시하고 심지어 한국의 내정 간섭까지 했다는 증거가 나온 상황이라 도저히 용서해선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이 피해를 입는다며 반대하는 건 과거 일본의 만행을 덮어주고 눈 감아주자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지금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친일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베 최측근으로 알려진 아마리 자민당 선대위원장은 일본 불매운동을 비웃으며 결국 한국 기업의 피해가 돌아갈 것이라며 내일 화이트리스트에서 100% 제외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최근 미국 트럼프 정부가 일본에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지 말라라고 요구했던 상황이라 만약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강행했을 때 미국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꽤나 궁금한 상황입니다. 아무쪼록 저는 무슨 이유를 막론하고 일본의 편을 드는 사람들을 전부 다 이참에 걸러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한국의 자칭 보수 유튜버를 자처하던 사람들도 대부분 이 문제에 대해 처음엔 신나게 조롱하다가 서서히 국민들 눈치를 보며 숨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사태가 심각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중적인 일본은 앞에선 수출 규제를 통해 한국을 무시하는 행동을 해놓고 뒤에선 지소미아를 명분으로 한국의 정보를 캐내기도 했습니다. 현재로선 99%에 가깝다고 보는데 만약 일본이 내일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한다면 당연히 우리도 지소미아를 파기해야 한다고 봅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맺은 지소미아, 일본의 1급 비밀을 제외한 모든 정보를 전달해주는 이 협약을 이참에 파기시키고 일본과의 본격적인 전쟁을 준비하길 바라는 입장입니다. 일본 불매운동 관련 기사가 워낙 많이 쏟아지는 상황이라 다들 머리 아프실 텐데 그래도 이건 절대 관심을 끊어선 안 된다고 봅니다. 이 와중에 친일 편에 서자는 세력들이 있거든요. 뭐 조선일보, 자유한국당, 자칭 보수 유튜버, 그리고 일베? <clears throat> 아무튼 제가 꾸준히 소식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